1202년 교황 인노첸시오 3세의 부름에 응해 제4차 십자군이 결성됩니다. 목표는 예루살렘이 아닌 전략적 요충지 이집트 정복이었죠. 그러나 출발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십자군이 약속한 병력의 20%만 베네치아에 도착했고 거대한 함대를 제공한 베네치아는 돈을 내지 못하면 출항할 수 없다며 압박했습니다. 결국 도제 엘리코 단돌로는 헝가리에 차라 공격을 조건으로 내걸었고 십자군은 이미 같은 기독교 국가를 공격하며 교황에게 파문까지 당했습니다. 이후 십자군은 동로마 제국 황위 계승 분쟁에 휘말려 1203년 마침내 콘스탄티노폴리스를 포위합니다. 무능한 황제 알렉시우스 3세가 도망치자 십자군은 새로운 황제를 세웠지만 약속된 금과 지원은 없었습니다. 불만은 쌓여갔고 1204년 결국 십자군은 다시 수도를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벌어진 것은 성지 탈환이 아니라 역사상 가장 끔찍한 약탈이었습니다. 하기아 소피아 대성당까지 모독당했고 수많은 문화재와 보물이 파괴 유실되었으며 주민들은 학살과 노예로 내몰렸습니다. 네 마리의 청동 말상은 베네치아로 옮겨져 지금도 산마르코 성당 앞을 지키고 있죠. 이 사건으로 라틴 제국이 들어섰지만 동로마 제국은 치명적인 타격을 입고 끝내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성지를 향한 십자군은 결국 같은 기독교 세계를 무너뜨린 아이러니한 비극으로 기록된 것입니다.